대한우주협회 선정 달나라 여행갈 첫 번째 아티스트로 정지원님이 뽑히셨습니다. 왜냐고요? 제가 달을 분양받았기 때문이죠. 정지원이란 이름으로 분양받았으니까 정지원의 땅, 달나라 땅의 주인이 된 거 축하해요. 실제로 전세계 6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달 토지를 구매했대요. 이 말인 소리가 안 들려요? 내 목소리 안 들려요? 엄청 길게 열심히 얘기했는데. 맞아요. 네, 달나라. 네, 달나라 땅을, 내가 살 땅을 여기 보면은 이게 달 모형이래요. 근데 이 모형에 제가 분양받은 그 달의 땅이 표시되어 있대요. 어때요? 한번 까볼까요? 어렵게 생겼다. 이거 뭔가 어려울 것 같은데 만드는 거. 왜 안 들리지? 아니요. 아예 혁이 형처럼 써야겠다. 아, 만들기 어렵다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오, 오, 뭐야? 오, 오, 깜짝아. 뭐야? 자석이었어요. 깜짝아. 깜짝 놀랐네. 뭐. 어?
감사합니다. 무드등이 아니야. 무드등이 아니에요. 내 팬분들이 달의 땅을 사서 저를 선물해줬대요. 근데 저 기구는 제가 산 달의 땅을 표시해주는 기구라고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확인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확인하는 거지, 저거?